어, 숨고 싶은 아이. 언제나 숨고 싶은 아이가 있었어요. 어느 날 숨고 싶은 아이는 자신처럼 조그만 괴물들이 잔뜩 살고 있는 커다란 집에 도착했어요. 그날 이후 아이는 다른 누구와도 같은 방을 쓰지 않았어요. 아이는 그 누구의 눈, 눈에도 띄지 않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그 집의 괴물들이 자신을 볼 수 없도록 계획을 세웠지요. 아이는 모든 방을 조용히 돌아다니며 숨을 곳을 정해두었어요. 그러다가 아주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했어요. 아이는 매일 그곳에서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놀곤 했답니다. 숨고 싶은 아이는 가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쉬기도 했고요. 나중에는 아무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숨기도 했어요. 아이는 점점 더 변장을 잘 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늘, 늘 숨어 지내던 어느 날 숨고 싶은 아이가 거울을 보니 자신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는 더 이상 누가 볼까봐 무서워하지 않고 온 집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눈치를 보지 않고 다른 괴물들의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눈치를 보지 않고 다른 괴물들의 침대 위를 뛰어다니고, 눈치를 보지 않고 벽에 선을 긋고, 눈치를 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그렸어요. 숨고 싶은 아이는 자신도 모르게 더 이상 숨지 않게 되었습니다. 끝.